이렇게 하는 게 맞나? 켜진 건가? 켜진 거지? 인사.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머하니껴가 술을 먹고 술병이 났어요. 그래서 저한테 대신 뭐 이렇게 촬영 좀 나가달라 그래서 왔는데, 저는 머하니껴 친구 뭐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또동. 머하니껴 보다가는 제가 더 낚시를 잘할 겁니다.
Nope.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이씨, 이름 나가리인데. 오자마자 이게 뭐야. 아, 제가 낚시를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그런 거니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제 목소리가 머하니껴하고 좀 비슷하거든요. 동네에서도 친구들한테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저는 머하니껴의 친구 뭐로라고 합니다. 여러분, 물색이 영 좋진 않습니다. 너무 맑은 물에 물고기가 살지 못한다, 이런 얘기 아시죠? 물이 맑은데 이래 보면은 꺽지가 루어를 이렇게 가만히 쳐다보다가 돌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시야가 흐려갖고 쳐다보고 이렇게 돌아갈 수가 없어요. 보자마자 아, 저게 미끼인지 아니면은 가짜인지 날 잡기 위해서 유혹하는 건지 구분을 판단할 틈이 없어. 조금 반사적으로 와서 물겠죠? 안 무네요. 나이가 이제 50이 다 돼가는데, 아유, 술을 먹고 적당히 먹어야지. 시골의 10시는 한창일 때입니다. 시골은 아침 일찍 시작하고 일찍 끝나요. 10시면은 10시 돼갖고 자빠져 있으면 동네 사람도 욕합니다. 나니까 욕 안 하고 욕했나? 공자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20대 약간의 갓을 고쳐 쓰고, 32립에 내가 스스로 일어날 뜻을 세우고, 40 불혹에 어떤 미혹에도 흔들리지 않았으며, 50 지천명의 하늘의 뜻을 알게 되었다. 지금 50이 다 됐는데 술 처먹고 자빠져서 자는 게 하늘의 뜻이야? 야, 뭐하니껴. 아유, 친구지만 진짜. 아이고, 아이고. 고기가 잡히든 안 잡히든 약속한 금액은 지불해야 된다. <laughs> 아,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아이씨. 2시간에 7만원입니다. 깊숙한 곳을 한번 찔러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도 한 마리 잡아야 될 텐데 한 마리도 못 잡을 것 같아요. 그냥 머하니껴 방송 보지 마시고 다른 방송 가십시오. 여러분, 낚시가 안 된다고 해가지고 화내지 마십시오. 어차피 내 채널도 아닌데. 여러분, 낚시가 안 돼요. 우주에 지구 말고 생명체가 살 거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펼치는 논리가, 넓은 우주에 지구인만 산다는 거는 굉장히 공간 낭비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이 이렇게 깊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물고기가 안 잡혀. 이거 물 낭비, 공간 낭비 아닙니까? 여러분들 어디 뭐 낚시 가실 때 나를 돌아보고 삶의 힐링을 찾고, 뭐 택도 없는 얘기입니다. 나를 돌아보기 뭘 날 돌아봐. 지금 여기 필드 돌아보기도 바쁜데 나를 돌아보려면 집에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야지. 낚시하러 와가지고 물고기 잡을 생각 안 하고 나를 왜 돌아보고 앉았어? 여러분, 다른 채널 가서 보십시오. 얘는 꺽지 전문 낚시하는 애도 아닌데 뭐하니까는 왜 이게 와서 꺽지 낚시를 보고 있어요. 자, 오늘의 목표는 딱 한 마리. 여러분, 뭐하니까는 고기 좀 잡습니까? 내가 못 잡는 거야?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꺽지 낚시를 와가지고 한참을 했는데도 입질이 없고 물고기가 잡히지 않잖아요. 그럴 때는 본인이 낚시를 잘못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알지 못하는 영역이 있어요. 알지 못하는 알 수 없음 영역에 의해서 낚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 포기를 해, 포기를. 마니끼가 여자한테 차였어요. 사실은 굉장히 말렸습니다. 까인다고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렸는데 말 안 듣고 고백을 해가지고 까였어요. 그래갖고 술 먹고 지금 뻗어 있어요. 이성한테 안 까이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까요? 고백을 하지 마요. 고백하면 까요. 제가 물고기 한 마리 못 잡았죠 아직. 아, 근데 뭐 물고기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아이씨, 아까는 중요하다고 했는데. 아니, 그런 거 있잖아요. 그때는 틀렸고 지금은 맞고 뭐 그런 거지. 물고기가 그렇게 중요해요? 이렇게 환경 보고 이렇게 살면 되지. 힐링 몰라요? 물고기가 꼭 잡아야 힐링인가? 나만 힐링 하려고 하지 말고 물고기도 힐링 시켜주세요. 물고기 주둥이 뚫린 게 힐링이야? 내만 힐링하지 말고 물고기도 힐링할 수 있게 그냥 자린고비처럼 밥 먹고 있으면은 이 루어를 이렇게 흘러내려 주면서 물고기도 힐링 시켜 줍시다. 뭐 꼭 잡아야지만 사람이 이렇게 이기적인 수가 없어요. 내만 힐링하면 됩니까? 물고기도 힐링해야지. 자, 자린고비 지나간다. 이런 마음으로 자린고비 자린고비 지나간다. 밥 먹고 있잖아요. 저 루어를 보면서 한번 보고 밥 먹고, 루어 보고 밥 먹고, 이러면 꺽지도 힐링이 될 거 아닙니까? 그때는 틀렸고 지금은 맞다. 이런 마인드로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은 욕 많이 얻어먹어요. 강철도 계속 두들기고 담금질하고 두들기고 하잖아요. 사람도 욕을 계속 얻어먹어 보십시오. 얼마나 튼튼해지겠어. 뭐하니까 봐요. 오늘 튼튼해지라고 제가 지금 계속 술 처먹고 자빠져 있다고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그냥 얘기한 줄 알아요? 다 이유가 있어. 아이고, 50이 다 돼가지고 여자한테 까여가지고 술 처먹고 자빠져 있다 그러면은 뭐 누가 좋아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이게 바로 친구의 의리 아니겠습니까? 강해지라고 욕먹고 돈도 안 먹고 욕해주는 사람들이, 잡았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자, <laughs> 여러분 보십시오. 근 1시간 20분 만에 이 나온 꺽지 얼굴 딱 봐. 얘도 지금 힐링이 딱 돼 있죠. 기뻐하는 모습이. 어이. 자, 어이구, 보내줄게. 기다려 봐봐. 돈 벌었으니까 내 나중에 와. 내 7만원 받으면 한턱 쏠 테니까 와. 한 마리 못 잡으면은 7만원 못 받을 것 같아갖고 열심히 했는데, 쉬엄쉬엄 합시다. 여러분, 저 돈 벌었어요. 7만원. 아니, 이게 제가 꺽지를 잘못 잡는 게 가만 생각해 보니까 제 탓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꺽지의 99.9%는 포인트거든요. 이 포인트를 여기 가라고 한 게 머하니껴가 여기 가라 그랬어요. 저는 딴 데 가려 그랬는데 괜히 제가 혼자 마음 쓰고 있었네요. 아, 그 낚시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유튜브 댓글에 위치 공유 가능할까요? 거기가 어디예요? 댓글에 그런 댓글이 달립니다. 여기는 낙동강입니다. 여기는 경상도입니다. 완곡하게 거절하는 거잖아. 알려주지 않겠다는 얘기. 근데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럴 수가 있어. 아니, 내가 위치가 어딘지 알려달라 그랬지. 응? 낙동강입니다 이러면은 낙동강이 그냥 동네 하천도 아니고 낙동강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낙동강이 한 300km가 넘는데. 그리고 경상도입니다. 그럼 경상도도 경상북도가 있고 경상남도가 있어요. 경상남도, 경상북도 각 도마다 구는 몇 개며 면은 또 몇 개야. 와, 처음에는 야, 이거 무슨 씨 가르쳐주기 싫으면 가르쳐주기 싫다고 얘기하지. 낙동강입니다. 무슨 한강입니다. 경상도입니다. 왜 차라리 한국입니다. 뭐 지구입니다. 그러지 그랬어. 뭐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낚시를 하다 보니까 안 가르쳐 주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분들도 각자의 그 생각이 있는 거지. 가르쳐 줬디만은 쓰레기를 많이 버리고, 가르쳐 주고 난 다음에 안 가르쳐 줬을 때보다 그 단점들이 많이 나타나니까 그분들이 안 가르쳐 주는 거겠죠. 근데 혹시나 이렇게 그런 얘기 하는 사람들도 있어. 어디 위치 알려달라면 안 알려주고 유튜브 하면서 자기 혼자 유튜브 하면서 돈 벌려고 안 알려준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 있는데 진짜 생각이 삐뚤어진 생각들입니다. 꺽지 하시는 유튜버들 보시면은 구독자 수 꼴랑 많아봤자 2,000명, 3,000명이에요. 그분들이 포인트 안 가르쳐주고 유튜브 해갖고 돈 벌라고 지 혼자 잡으려고 돈이 돼요? 돈 안 돼요.
자자자자자, 알 수 없는 영역을 제가 뚫었습니다. 보십시오. 아유, 얘는 자린고비처럼 그냥 루어를 쳐다보고 있으면 될 걸 굳이 꼭 먹겠다고 달려들어서. 여러분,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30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왜? 정해진 시간을 지켜야죠. 노동시간 정확하게 지키는 거 아시죠? 2시간에 7만원 했으면은 딱 2시간만 하고 가야 됩니다. 출퇴근 아침 9시에 출근하고 6시 퇴근이면은 6시에 정확하게 퇴근해야 돼요. 내가 저 사람을 잘 알고 친구고 뭐 이래가지고 조금 더 해주고 이런 거 하지 마요. 결국엔 나중에 말 나와. 여러분들 오해할 수가 있는데 제가 그 머하니끼하고 목소리가 비슷해가지고 지금 낚시하고 있는 저는 뭐로라고 합니다. 자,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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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나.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제가 얘기했죠? 알 수 없는 영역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이게 잡히는 이유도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지 멋대로야. 엿장수 마음 뭐 그런 것처럼 꺽지 마음 뭐 그런 겁니다. 꺽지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까? 한 길 사람 속도 모르는데 열 길 꺽지의 속을 어떻게 알겠냐. 꺽지가 속이 10길이나 돼요. 사람보다 훨씬 깊습니다. 사람은 얕아요. 사람 마음은 잘 보여. 주위에 있는 사람들 마음 모릅니까? 잘 보이죠? 여러분들 나중에 영상이 올라가면 댓글로 마리당 인센티브 지급하라고 꼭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포인트를 가라고 한 게 머하니끼가 일로 가라 그랬어요. 제가 아는 포인트 갔으면은 이거보다 훨씬 크고 많고 더 다양한 꺽지들을 보고 싶으면은 머하니껴 채널은 구독 취소하시고 저 뭐로 채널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물고기가 뜁니다. 뛰는 고기는 물지 않아요. 뛰는 고기는 영업하는 물고기들입니다. 내가 여기 물고기가 살고 있다, 날 말고 저 꺽지를 잡아가라 이러면서 영업하는 물고기들이에요. 저것들은 물지 않습니다. 나쁜 놈들이죠. 뛰기만 뛰고 물지 않으니까 얼마나 나빠. 봐, 꺽지는 얼마나 뛰지도 않고 물어주잖아. 이거 봐, 지금 물었어. 지금 엄청 작은 게 물었는데 뱉었어요. 또 물었어. 아이고, 저씨. 뱉었어요. 여러분, 내가 뭐 잡아가라 마라 이런 얘기 할 건 아닌데, 잡아가든지 말든지 엿장수 마음이긴 한데, 그래도 제가 뭐 건의사항 정도로 합시다. 건의, 이거 말 발음 조심해야 되는데 높으신 분이 있어가지고 건의사항 정도로 합시다. 짜치들은 잡아가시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여기 꺽지 엄마 아빠들이 일하러 나간 시간인데 돈 벌러 애들 먹여 살리려고 애들 안 보고 놀아주지도 못하고 이렇게 돈 벌러 갔다가 왔는데 짜치 꺽지들이 잡혀가봐 얼마나 마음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뭐 짜치들은 잡아가지 말라는 거지, 제가 뭐 딴 이유로 잡아가지 말라 그런 거 아닙니다. 꺽지 엄마 아빠들이 일하러 갔다가 하루하루 먹고 살려고 돈 벌러 나가가지고 애들만 집에 놔두고 갔는데 홀라당 이렇게 애들 납치해 가봐. 참 그렇죠. 이렇게 맞죠, 맞죠? 짜치 파티입니다. 짜치 파티. 아니, 짜치도 여러분들 너무 무시하지 마십시오. 사회생활 할 때 여러분들 신입 뽑을 때 다 경력만 뽑으면은 신입은 어떻게 살라고? 응? 신입도 뽑아야지 경력직이 될 거 아니야. 다 처음부터 경력직 뽑으면 신입들은 어떻게? 꺽지도 마찬가지야. 저 작은 것들 무시하지 마요. 쟤들도 꺽지야. 저들도 신입 꺽지들인데 신입 꺽지들도 이뻐해주고 그래야지 쟤들도 나중에 커가지고 경력 꺽지들이 될 거 아닙니까? 경력이 있으면 더 잘 물겠지. 한번 물어봤으니까 두 번 못 물겠어요? 모든 게 처음이 힘든 겁니다. 연애할 때 마찬가지예요. 연애할 때도 내가 지금 낚시라는 게 물고기하고 연애하는 거 아닙니까? 연애할 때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이 힘들지. 처음에 뭐 하고 나면은 일사천리로 다 뭐 그런 것처럼 꺽지도 처음에 한번 뚫기 어렵지, 경력이 쌓이고 크고 이러다 보면은 자주 뚫을 수 있습니다. 그 어린 꺽지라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저는 모로라고 합니다. 제발요. 아유, 지금 짜치들이 루어를 먹었다가 뱉잖아요. 저게 지금 다 경력이 없어서 그래요. 한번 뚫려 봐야 돼. 한번 뚫리면 일사천리인데 한 번이 어렵지 두 번, 세 번 쉽습니다. 한 번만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여러분, 약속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제가 2시간을 약속했는데 지금 요 캐스팅이 마지막 캐스팅이 될 것 같습니다. 딱 정확하게 2시간 딱 1초도 어긋나지 않도록. 와, 라스트인데 한 번 나오긴 해요. 라스트. 역시 라스트. 라스트 보이스카우트. 자, 요거를 끝으로 저는 머하니껴를 술 처먹고 자빠져 자고 있는 머하니껴를 깨워서 일당을 받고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